오늘 본 운동은 음, 등 운동, 데드리프트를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로우, 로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슈퍼맨 동작 아시죠? 누워서 배 대고 슈퍼맨 동작을 하는 등 운동을 할 거고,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저희 스태프분들을 모셔보고 또 운동을 일반 분들이시니까요. 감이 오실 거예요. 아, 내가 처음에 하면 저렇구나 라는 감을 느끼실 수 있고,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저렇게 하면은 어, 괜찮구나, 이거를 이제 보여드릴 거거든요. 네네네. 음, 아까 설명을 드렸던 데드리프트의 어떤 전, 전형적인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세, 처음 자세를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음, 제, 저, 저를 풀 샷으로 잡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발을 골반 넓이 또는 뭐 살짝 더 조금 벌리셔도 돼요. 벌리시고 주먹을 쥐세요. 주먹을 쥐고 내 허벅지 위에 살포시 얹으세요. 그 다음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허리를 되게 중요한 건데 허리를 꼿꼿이 펴고 내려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웨이트 중량이 없는 대신에 근육에 집중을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모든 이게 이제 데드리프트가 어, 허리나 등 운동이기도 하지만 전신 운동이기도 하거든요. 자, 주먹을 내 허벅지 위로, 허리는 꼿꼿이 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쭉 뺍니다. 그리고 주먹을 허벅지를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대로. 그 다음에 무릎 밑까지 스톱 옵니다. 바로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서서히 올라오는 거예요. 그대로 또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이때 등을 힘 딱 주고 엉덩이에도 힘을 딱 주시는 거예요. 끝이에요. 이렇게 반복해서 운동을 하면 되는 건데요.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나는 좀 웨이트를 했었다, 이거 갖고는 좀 감이 안 온다 그러면 덤벨 갖고 하셔도 되고요. 여자분들 물병, 집에 생수병, 뭐 각종 물병 많잖아요. 물 담아서 하면 돼요. 이것도 영 점 오 한 좀 많이 무게가 있거든요. 있는 <laughs> 힘주다 방구 나오면 어떻게 하냐고요? 아, 끼세요. 집인데 어때요? <laughs> 끼세요. 여러분의 집입니다. <laughs> 저는 못 끼지만요. <laughs> 네. 자, 본, 자, 다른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약간 사십오 도로. 처음에 어떻게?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내 허벅지 위에 올립니다. 그 다음에 허벅지를 타고 내려가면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면서 무릎 밑까지 스톱.
이 상태에서 또 천천히 올라오는 거예요. 허리나 전신에는 계속 긴장감을 유지해 주시, 주시면서 등을 뒤로 살짝 제껴주, 제껴주는 느낌. 엉덩이도 힘을 딱 줘서 하면 돼요. 열다섯 번을 제가 해볼게요. 시작. 따라하세요. 하나, 둘, 셋. 이때 시선은 너무 아래로 보지 않고요. 살짝 자연스럽게, 너무 또 이렇게 올리면 목이 무리가 가거든요. 살짝. 다섯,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피자 먹었잖아요. 파이팅 넘치게. 후, 열, 후, 열하나, 엉덩이에 등에 힘 딱 주고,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열다섯. 여기에서 무릎을 좀 살짝 구부려 주시는 건데, 여기서 유연성이 좀 좋다 나는 그러면은 펴, 펴주셔도 무방해요. 그 대신에 등보다는 살짝 엉덩이나 뒤에 허벅지가 자극이 더 많이 와요. 예. 네. 다 따라해 봤나요? 네, 기립근 운동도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집에 뭐 이런 것들 하나씩 있잖아요. 그죠? <laughs> 이거 없어요? 하나씩 있잖아요. 그죠? 네, 도둑놈 잡을 때 뭐 이런 거 하나씩 있잖아요. 아, 아버지 체벌 뭐 이런 거. 네, 대걸레 같은 거 없어요? 네, 없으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이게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이 아까 투명 뭐 덤벨 동작을 해도 내 등에 자극을 느낄 수만 있다면 그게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좀 힘들긴 해요. 자극을 느낀다는 게. 여러 번 반복하면은 느낄 수 있으니까요. 음, 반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안강이님 나무 베러 갑니다. <laughs> 아니, 훼손은 시키지 맙시다 저희가. <laughs> 네, 없으면 없는 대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물병도 있고. 네, 한번 해볼게요. 먼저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열다섯 번 갈게요. 시작. 하나, 조여주는 거 잊지 말고요. 둘, 셋. 그대로 이게 붙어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넷, 다섯, 네, 위아래입니다, 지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효성의 남자님 방구 한 번만 껴주세요. 아예 안 돼요. 자, 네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더 천천히 하셔도 더 좋아요. 마지막 조여주기 괄약근까지 쫙. 네, 이렇게 하고 한 세트당 한 일 분 정도? 삼십 초 일 분 정도 쉬어주면 괜찮거든요. 그때 이제 물 같은 거 한 모금씩 드세요. 물은 많이 드실수록 좋아요. 근데 이제 운동 중에 좀 많이 먹게 되면은 살짝 배가 아플 수도 있거든요. 네. 로우를 해볼 거예요. Row. Row, row는 한 팔씩만, 한 팔씩만 해주셔도 되지만 두 팔로도 가능하거든요. 네. 첫, 데드리프트 자세를 배워두면 좋은 게 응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데드리프트 자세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을 해서 한 팔로 해도 좋지만 두 팔로. 저는 오늘 두 팔로 해볼게요. Two arm으로 해볼게요. Two arm. 어, 유식하죠? Two arm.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를 이때도 똑같이 꼿꼿이 펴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 아까 얘기했죠. 활배근. 거기에 집중을 하면서 하는 운동이거든요. 의미 없이 손만 왔다 갔다 하면 이 두 삼 두 운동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집중을 하면서 집중하면서 여자분들도 뒤태가 예쁘려면 등이 포인트예요. 아홉, 열. 여기 광배, 활배근에 힘을 주면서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여기에 광배 운동이에요. 열심히 해주면 남자분들은 이제 어, 아까 말씀해 드렸듯이 셔츠를 입을 때도 여기 이제 옷을 입을 때도 핏이 굉장히 살아나고, 여자분들 이제 허리가 좀 일자인 분들이 상당히 좀 많거든요. 그분들은 여기가 좀 키워지면 볼륨감도 있어 보이고 허리가 얇아 보이는 효과도 얻을 수가 있어요. 네, 역삼각형. 그렇다고 해서 <laughs> 여자분들 막 이렇게 되진 않아요. 저도 헬스를 십 년을 했어요. 그렇게 안 되죠. 네, 그렇게 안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요. 어떻게 운동하느냐, 어떻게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내가 만들고 싶은 대로 디자인할 수 있어요. 이제, 음, 상식만 알고 운동만 이제 열심히 배우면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날이 오거든요. 네.